제가 얼마 전에 소파를 살라고 막 봤어요. 막 보다가 막 여기저기 중고 소파 매물들 있잖아요. 근데 거기 소파 가게 전화했어. 요거 소파 얼마예요? 그 가격대가 어떻게 돼요? 물어봤어요. 그거 있잖아요. 그 반짝반짝이는 거, 그 물소가죽이라고 있던 거. 다 대답을 해준 데가 있고 안 해준 데가 있었어. 다 대답해준 데는 안 갔어요. 안 갔어. 왜? 다 알았는데 딴 데랑 가격 비교 내가 하다가 아, 이거 말고 이거 해야지. 근데 어디를 갔냐면은 아, 여기 다양해요. 35만 원짜리부터 비싼 거는 1200까지 되게 다양해요. 소재에 따라서 다르고 거기는 어쩔 수가 없었어. 갈 수밖에 없었어요. 왜냐면은 가가지고 봐야 되거든. 다 얘기 안 해줬어. 근데 하나는 얘기해줬어. 아, 그 가격은 65만 원이고요. 근데 이게 가격이 35부터 다양하기 때문에 오셔서 직접 보셔야 돼요. 자, 지층에서 다 알려주고 다 설명해주면 안 옵니다. 자, 질문이 나왔을 때 얘기는 해주되 많습니다. 다양합니다. 다양합니다가 포인트.
It's you, yeah, boy, the one to shine me now and forever.